사람은 누구나 사연을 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사연들은 종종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집이라는 공간 속에 쌓여갑니다. 오늘 우리가 마주한 이 집도 그랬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원룸이지만 문 하나를 사이에 두고 완전히 다른 세계가 펼쳐져 있었습니다. 의뢰인의 전화를 받았을 때 그는 굉장히 조용하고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저 집을 좀 치워야 하는데요. 제가 너무 오래 아무것도 못해서요. 그 한 문장의 포즈 침묵 속에서 얼마나 많은 시간이 멈춰 있었는지가 느껴졌습니다. 언젠가부터 손을 놓게 되고 어느 순간 돌아보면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져버린 쓰레기 더미. 하지만 그 누구도 그를 탓할 수는 없습니다. 삶은 때로는 우리에게 숨 한 번 제대로 쉬는 것조차 어렵게 만들 때가 있으니까요. 현장에 도착한 우리는 문 앞에서부터 느껴지는 묵직한 공기를 마주했습니다. 그리고 현관문을 열자 마치 오랫동안 갇혀있던 시간이 쏟아져 나오는 듯한 특유의 공기가 훅 하고 밀려왔습니다. 발 디딜 곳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쌓여있는 쓰레기들, 비닐봉지, 일회용 용기, 빈캔, 편의점 봉투, 오래된 배달 음식물의 흔적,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는 사용하지 못한 생활용품들, 한 번도 뜯지 않은 택배 상자, 삶의 흔적이 뒤엉켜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이런 공간은 단순히 더럽다고 표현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여기엔 오랜 시간 쌓여온 감정, 책임, 미뤄둔 일들, 그리고 마음의 무게가 함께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일을 할 때마다 우리는 청소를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가 마음속에 쌓아둔 짐을 함께 옮겨주는 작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분리입니다. 남길 것과 버릴 것, 위험물과 재활용품. 하지만 쓰레기집에서는 판단이 쉽지 않습니다. 가치 있는 물건이 쓰레기 속에 섞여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쓰레기 봉지 하나를 들어 올릴 때도 그 안에 담긴 사연을 먼저 봅니다. 어떤 사람의 하루가, 어떤 사람의 시간과 감정이 이 속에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종일 쓰레기만 걷어냈지만 방의 바닥은 좀처럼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이런 집은 빠른 속도보다 천천히, 그러나 흔들림 없이가 더 중요합니다. 작업을 하면서 집의 구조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냉장고는 이미 오래전부터 기능을 멈춘 듯 했고 싱크대 안에는 언제 버렸는지도 모를 음식물이 말라붙어 있었습니다. 그릇은 세척이 불가능한 수준의 찌든 때로 변해 있었고 주방 벽면은 기름막이 겹겹이 쌓여 색깔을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화장실은 이 집의 또 다른 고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바닥의 물때, 배수구의 악취, 타일 사이사이에 검게 번진 곰팡이, 세면대와 변기 주변에는 오랫동안 청소되지 않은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맡은 일은 포기가 아니라 복원입니다. 청소요정팀은 각자 맡은 구역을 정하고 하나씩 조금씩 차근차근 해결해 나갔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장비는 단순히 청소 도구가 아니라 누군가의 삶을 다시 시작하게 만드는 도구입니다. 스팀 장비로 바닥에 굳은 오염을 녹이고 전용 케미컬로 십년은 묵은 듯한 기름때를 제거하고 브러쉬로 보이지 않는 틈 사이까지 문질러내며 이 공간이 조금씩 숨을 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우리도 모르게 잊고 있던 집의 원래 색깔이 천천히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청소를 할 때 가장 힘든 점은 육체적인 노동이 아닙니다. 이 공간에서 살아온 사람의 마음이 어떤 상태였을지 상상되는 순간들입니다. 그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얼마나 외로웠는지, 얼마나 스스로도 감당하기 어려웠는지 이 공간이 그대로 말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업하면서도 항상 이 집의 주인에게 작은 존중을 보냅니다. 우리가 치우는 것은 쓰레기가 아니라 그가 버리지 못했던 감정이기 때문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공간은 변화하기 시작했습니다. 바닥이 보이기 시작하고 주방은 조금씩 제 기능의 모습을 되찾았으며 화장실은 새 집처럼 다시 반짝였습니다. 그리고 공기조차 달라졌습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느껴지던 무거움이 사라지고 조금씩 따뜻한 공기가 공간을 채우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단계는 탈취와 소독입니다. 눈에 보이는 오염은 물론 보이지 않는 잔여 냄새와 세균, 유해물질을 제거해야 이 공간이 다시 사람이 머물 수 있는 집이 됩니다. 우리는 공기청정 장비와 소독제를 사용해 이 집에 남아있던 오랜 시간의 흔적을 마지막으로 지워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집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들어왔던 순간과는 비교할 수 없는 모습. 밝아진 바닥, 깨끗한 주방, 새하얘진 화장실, 그리고 순환되는 공기. 이제 사람의 삶이 다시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되었습니다. 의뢰인은 집을 바라보며 한참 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정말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 한마디는 우리가 왜 일을 하는지를 다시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우리가 치우는 것은 단순한 쓰레기나 오염이 아니라 누군가의 멈췄던 삶이라는 것을요. 세상에는 수많은 종류의 집이 있습니다. 깨끗한 집, 정리된 집, 화려한 집, 그리고 오늘 우리가 다녀온 이런 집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집이든 그 안에는 그 집 주인의 사연과 시간이 함께 흐르고 있습니다. 누군가에게는 쓰레기처럼 보일 수 있어도 누군가에게는 버리지 못한 사연일 수 있습니다. 청소 요정의 사명은 청소가 아닌 회복을 돕는 것입니다. 우리는 집을 정리하지만 사실은 사람의 마음을 정리하는 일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화는 여기서 끝나지만 이 집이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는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누군가가 다시 살아갈 수 있는 공간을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일이자 우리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